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권희선 간사입니다. 여러분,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느덧 방학도 막바지에 이르렀네요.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앞서 언급된 거짓된 가르침에 영향을 받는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 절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왜곡된 복음이 아니라 건강한 복음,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가정의 구성원들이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젊은 여자, 젊은 남자를 열거하여 비교적 자세하게 바른 교훈에 합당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늙은 남자는 절제하며 경건하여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라고 말합니다. 늙은 남자들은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절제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하며 무엇보다 사랑, 믿음, 인내의 균형 있고 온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늙은 여자에게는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라고 말합니다. 모함하지 말라는 것은 형제들 사이를 멀어지게 만드는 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가 되라는 것은 실생활에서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젊은 여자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는 것을 디도에게 직접 하라고 하지 않고 늙은 여자에 시켜서 당부하고 있습니다. 젊은 여자들로 하여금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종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젊은 여자들의 생각이 단정하며 흠이 없는 삶을 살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젊은 남자들에게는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내 자신이 선한 일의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할 것을 말합니다. 젊은 남자들은 정욕에 이끌리지 않고 선한 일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아주 기본적인 윤리 목록들입니다. 바울이 이와 같이 기본적인 윤리를 강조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일 장 십이 절에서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쟁이라는 그레데 사람들에 대한 설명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레데 성도들은 성숙한 신앙인이 아니었고 오히려 세상 문화에 훨씬 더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디도는 각 개종한 거친 사람들을 대상으로 목회를 하고 있었기에 그들에게 우선적으로 요구되는 것은 타락한 세상과 구별되는 기본적인 윤리들을 실천하도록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했듯이 디도에게도 그레데 교인을 향해 디도 스스로 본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르치는 자에게 요구되는 매우 중요한 자질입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가정의 각 구성원들이 살아야 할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 어떤 특정 대상에게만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사람이 각자의 역할을 하는 것은 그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공동체를 세워갈 수가 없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는 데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건강한 공동체를 만드는 한 사람임을 기억하면서 속한 공동체에서 신실한 믿음과 사랑의 본을 나타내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